공유받지 못했음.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개수기와 더불어 현금도 같이 내어드린 거예요? 이제 셋이라고? 그건 아니에요?
현금은 그쪽에서 가져오셨습니다.
가지고 계신 상태에서 개수기 세는 건 못 봤어요?
그냥 옆에서 세시고 저는 제 업무했습니다.
그때 이제 관봉권 이렇게 막 팩을 떼시던가요? 비닐팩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건 못 봤고요.
네.
그냥 세는 것만 봤고요.
네.
그러면 이, 이 해당 이주연 계장이 그러면 아마 이 관봉권 비닐팩 띠지 관봉권 회수, 수사 대상에 올라야겠네요.
네.
훼손했던. 알겠습니다. 아무튼 앞뒤가 너무 안 맞는데, 자, 김정민 수사관님.
네.
일요일날 만나서 하셨다고 했는데 언제, 이 몇 시에 만나서 두 분이서 남편분, 남경민 수- 그 수사관 남편이랑 있다고, 있었다고 했죠?
네.
어, 세 분이 있으셨어요?
네.
세 분이 어디서 누구 집에서 있으셨어요?
저희 집에 있었습니다.
본인 집에 있으셨고요? 그렇습니까?
네, 맞습니다.
김정민 수사관?
네.
지금 일 번부터 육 번 구성을 잘 하셨어요. 일 번 띠지 폐기, 이 기억 인지 문제, 삼 지시 여부, 사 책임 소재, 오 원형 보전, 육 개수. 그래서 아까 사무규칙 사 조 이렇게 개수에 다 잘 써놓으셨어요. 여기에도 어, 지문 확인하라고 하면 다 장갑 끼고 합니다라고 다 적어 놓으셨더라고요. 잘 하셨습니다. 근데 여기, 여기에 검사는 없었습니까?
언제 말씀하시는 걸?
이 문건을 작성하는 과정에서 검사와 검사가 지시하거나 검사와 통화하거나 이 내용을 컨펌 받은 적 없습니까?
아, 그 작성한 서류 말씀 없습니다.
이 문서요. 아, 그래요? 자, 메모 이. 하루에 압수물품이 평균 몇 개 정도 들어온지 확인 필요. 몇 건이 아니라 몇 개 정도 기준인지 얘기해 줘야. 메모 오. 이걸 앞으로 빼서 압수 조서의 금액과 개수에 써져 있다는 거 먼저 언급. 이거 검사가 수사관들 지시사항 적을 때 쓰는 메모지 양식이에요. 모르세요?
저희 남편이 쓴 겁니다.
검사예요? 남편이?
아닙니다.
근데 메모지를 활용해요?
제삼자의 입장에서 보고, 예?
남편도 수사 받으셔야겠네요. 그렇죠? 알겠습니다. 이거 지금 검사들이 수사관들 지시하는 문건 그대로 쓰신 거예요. 몇 시에 집에 모여 계셨어요? 몇 시입니까?
한 시에 만나서 다섯 시쯤 헤어졌습니다.
네. 그래요. 다섯 시쯤 만나셨으면 메모 일은 네 시 삼십팔 분에 작성됐고 메모 오는 네 시 오십이 분, 십육 시 오십이 분이네요. 그래서 메모지 적고 바로 헤어지신 거예요? 이제 이렇게 구성하자. 메모지 적, 적, 남편분이 적어주시고 메모지 다섯 개를 그리고 헤어지셨다고요, 집에서? 그러면 남편 폰까지 다 하면은 사실 확, 통신 확인, 사실 확인 좀 해야겠네요.
제삼자, 제삼자 입장에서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을 조언을 해준 겁니다.
그러니까 남편이 조언해준 거 검사의 지시사항이 아니라는 거잖아요. 그럼 이 문건은 어, 위에 있는 선배 수사관이나 검사 등에게 회람된 적이 없었나요?
없었습니다.
없지. 본인들 두 분과 남편분이 써, 세 명이 쓰셔서 이걸 작성하셨다는 거군요. 전 이거 다 조사 받았으면 좋겠고 아마 차차 진실을 밝혀질 거라고 봅니다. 지금 제식구 감싸기부터 해서 논리를 많이 적어 놓으셨더라고요. 수기로도 원형 보존 원칙부터 시작해서 뭐 관여하였다 이 얘기 하셨는데 이 뒤에 쓰신 회람한 분 없다고 하시죠? 이 번호는 사삼오공 네이버 이메일은 누구 이메일과 번호입니까?
그거 제가 업무하면서
아니, 그러니까 이거 그러니까 관, 관계자는 아니신 거죠? 이메일과 핸드폰 저희 알아보긴 할 거예요. 조사는 할 건데 위증 안 하셨으면서 그냥 메모만 하신 거지 사건 관계인 아니다 하는 말씀이신 거죠.
네, 무관한 내용입니다. 네.
그러면 일월 구일에 띠지가 없, 이거, 이 띠지 없어졌다 질책했던 검사 이름은 누구입니까? 아, 최재형, 최재현 검사가 와서 최재현 검사가 원형 보존 지시를 하, 했는데 다시 일월 구일 날 그걸 발견하고 와서 갑자기 왜 왔을까요?
최재형 검사님이요.
일월 구일 날?
관봉권 추적하신다고 영치창고에 가서 박스를 열어보셨는데 띠지가 사라져 있어서 저한테 전화를 해서 문의를 하신 겁니다.
그래서 질책을 하셨다. 그래서 앞으로는 다시는 그런 일이 없도록 했다. 관련 사무도, 사무규칙도 바뀌었다라고 하셨어요. 일월 구일 날 최정, 뭐 최재형 검사가 와서 어, 규정, 아니, 매뉴얼이 바뀌어서 이를 계기로 매뉴얼이 바뀌었다.
사무규칙은 아닙니다.
이렇게 표현하셔서.
내부 매뉴얼과 규칙은